자, 여기가 어디냐? 김윾머의 스튜디오입니다. 아, 진짜 잘 해놨어요. 비싼 장비가 장난이 아니야. 오늘 김윾머를 인터뷰하기 위해서 왔는데, 근데 뭘 물어볼지 모르겠어요. 그래갖고 페이스북에 뭘 물어볼까요? 질문을 달아보세요 했는데 질문들이 다 허접해. 뭐 몇 센치냐, 뭐 젖꼭지가 얼마나 냐, 막 으악 이런 거 물어보기도 싫고. 그래서 고민 끝에 그나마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게 김윾머의 얼굴이에요. 정말 잘생겼냐, 못생겨서 얼마나 못생겼냐, 윤서인보다는 잘생겼냐, 뭐 이런 거 많이 물어봅니다. 그래서 그 얼굴을 공개해달라고 했더니 그건 못하겠대요. 그래서 제가 한번 앉혀놓고 그림으로 한번 자세히 묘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김윾머 씨 모셨습니다. 자, 탈을 벗어주세요.
탈이에요?
네. 어우! 자, 어디 볼까요? 김윾머 씨. 몇 살이시죠?
열아홉 살입니다.
똥 싸고 있네, 진짜. 취미가 뭐예요?
섹스입니다.
<laughs> 일주일에 몇 번?
아직은 안 하고 있어요.
모쏠 아들한 소문이 있던데.
소문은 원래 진실이 많죠.
<laughs> 정말 부자인가요?
아버지가 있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야?
부자라고.
아우, 진짜 죄송합니다, 독자 여러분. 내 방송이라고 아무 얘기나 하고 재미없게 좀 하지 마, 좀.
<laughs>
뭐 앞으로 뭐 계획이 있어요?
아, 오늘 계획이요?
네.
자야죠. 좀 졸려 죽겠는데. 남의 집에 와서 지금 몇 시간입니까 대체?
<laughs> 아, 집이, 집이 너무 좋아.
좀 가요 집에 좀. 왜 눈 자꾸 찡그려요? 못생겨 보이게.
비례가 <laughs> 본인이 잘생겼다고 생각하시나요?
우리 엄마가 그랬어요. 우리 아들이 살만 빠지면 잘생겼는데 살이 쪄서 못생겼다고.
<laughs> 근데 궁금한 게 진짜로 살이 왜 이렇게 큰 폭으로 볼 때마다 이렇게 달라지죠?
음. 한 이십, 삼십 킬로그램씩 바뀌었나요? 볼 때마다?
네, 뭐 어마어마해요. 제가 본 것만 해도 슬림한 윽머부터 족돼지 같은 윽머까지 다양하거든?
음. 음. 음.
또 왜 그러죠?
좆대로 처먹어서 그래요.
<laughs> 좋아하는 여성은?
처음 본 여자.
그 유머 저장소를 보면 그 댓글 다는 패친들이 되게 예뻐요.
그래요?
예쁜 애들이 많아요.
음.
본인이 그렇게 좀 일부러 이렇게 구성을 한 겁니까?
네.
대놓고?
못생긴 여자는 웬만하면 안 받아요.
<laughs> 그 못생긴 여자가 와서 댓글을 달면 댓글 안 달아준다든지 뭐 나가라 그러든지.
나가라고는 안 하지만 답글을 안 답니다.
<laughs> 너무 외모 지상주의 아닌가요?
인생이 다 그렇지 뭐.
여자가 마음이 중요하지.
가슴이요?
저는요 <laughs> 마음밖에 안 보거든요.
가슴 사이즈?
<laughs> 어떤 여자 좋아해?
담배 안 피고 술 안 먹고.
그럼 너도 담배 안 피고 술도 안 먹잖아.
그러니까요.
어, 그런 건 참 의외로 건실한 친구입니다.
마약 안 하고.
문신은?
문신 안 되죠.
왜 또 있을 수도 있지 왜?
양아치 같아. 걸레 같아.
너?
여자가 문신하면.
그래도 예쁜 귀여운 문신, 피카츄 같은 거.
제정신 박힌 여자는 그런 문신을 안 하죠.
<laughs>
그러니까 편견일 수 있어요, 이게. 문신을 한 사람이 뭐 남자는 뭐 양아치 같다, 여자는 걸레 같다.
네네. 네. 어, 저는, 어, 어, 어.
이게 편견이에요, 편견.
음, 편견이지.
근데 좀 많이 적중률이 높은 편견.
뭐, 그렇게 볼 수 있어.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어쨌든 간 난 싫어요.
다음 여행지는?
세부.
세부.
네.
그리고 너 그런 거 싫어하잖아, 그럼 내가.
이미 예약을 다 했어요.
그리고 후진국 가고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잖아.
세부가 후진국입니까?
세부가 어느 나라지?
몰라요, 저 그런 거.
필리핀이야.
필리핀이에요?
그래, 후진국 맞잖아.
그, 저기 이자스민 있는 나라?
<laughs> 아니, 하필이면 우리 두테르테 대통령이 있는 나라죠.
내놔, 그거? 말 잘못했다가 나 총으로 쏴맞는 거 아니에요?
<laughs> 필리핀 무서워 나는.
그래요?
어, 너 그리고 좀 이렇게 덩치도 있고 허해갖고 어, 되게 돈 있어 보여.
네. 그래요?
옆에 오토바이 진행할 때 조심하세요.
아, 감사합니다.
아, 또 괜히 필리핀 비하 이런 거 되려나?
어, 말장난 하지 말고 진짜로 사람들이 부자인지 많이 물어봐요.
응. 응.
좀 돈 좀 많이 벌었어요?
많이 벌고 많이 잃었습니다.
음. 뭐에서 잃었어요?
시발 비트코인.
<laughs>
엔엑스티.
뭐,
저는 그, 그때는 이제 화가 났었는데, 문재인 정부 정책에, 비트코인을 그 억제하는 정책에 화가 났었는데, 지금 생각하면은 그건 잘 끊어준 것 같아요.
음, 어, 어, 어,
네.
어, 진짜 나도 어, 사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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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물론 돈 거의 다 날렸지만, 그래도 그때 끊길 잘했다. 문재인 정부 잘한 거 중에서, 어, 이거 거의 뭐 최우선으로 꼽습니다.
아, 예, 예, 뭐 공감합니다.
음. 투기판이었어.
와, 너무 심했어.
노름, 도박.
응, <laughs> 음, 말도 안 되네.
비트코인에 무슨 의미가 있어, 이게. 무슨 뭐 새로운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저 또 무슨 그게 뭐 화폐 가치가 있습니까, 그게?
아, 당했어, 당했어.
어.
그러니까 앞으로도 안 할 겁니까?
앞으로 안 합니다.
비슷한 것도 안 합니까?
주식도 안 합니다.
주식은 좀 재미 좀 보지 않았어요?
재미 봤는데 비트코인으로 다 날렸다니까.
<laughs> 그 앉아있기 힘든데 떡이나 하나 드시죠?
떡이요?
네.
아니 이거 정말 뭐랄까 떡 이름이 정말 특이하네요.
네.
유라케.
네, 유라케입니다. 유라케.
아, 전 유레카로 봤는데 유라케네요.
<laughs> 네, 예, 예.
Your Rice Cake 줄임말 유라케.
제주, 제주도의 오메기 떡입니다.
아, 오메기 떡이요?
예.
정말 맛있는 떡이죠?
그래, 이렇게 이게 떡방입니다, 이게.
아, 떡빵.
어.
윤서인과 김윾머의 떡빵.
그래, 하나씩 먹고 하자.
어, 비제이 알렉스 그런 느낌으로 그냥 똥 줄줄 새고.
어. 자, 여기 밑에 좀 로고 나갑니다. <laughs> 맛있어. 오메기라고, 어?
네.
오메기 사러 이렇게 외우세요.
한번 먹어볼까요? 오메기 떡?
어, 그래, 진지하게, 진지하게 맛있다니까.
유라케. 와, 이거 정말 맛있는데요?
아이, 좀, 아우, 영혼 없는 저 멘트 진짜.
그럼 이거 육지에서도 주문할 수 있나요?
네, 꼭 주문하세요. 밑에, 밑에 로고 나갑니다.
와, 이거 어디서 주문할 수 있죠? 요거요?
네.
설명에도 링크를 하나 달아주시죠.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잘한다. 광고를 쓴 놈이라 진짜 잘해.
아니, 근데 그림은 대체 언제까지 그려요?
다 했어요. 봅시다. 자, 다 됐습니다. 볼까요? 우리 김윾머 씨. 여러분들이 그나마 궁금해하시는 김윾머 씨의 얼굴입니다.
뭐예요, 이게?
너잖아!
아니, 탈을 내가 벗었잖아.
아, 죄송합니다. 자. <laughs> 농담이에요.
<laughs> 이게 뭐야, 이게?
유머예요. 탈처럼 진짜 생겼으면 어떨까?
아.
실제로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근데 그 그림 실력으로 저를 실사처럼 그린다고 해서 뭐 사람들이 알아보지도 못할 건데, 이건 좀 약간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아니야. 뭐,
어.
<laughs> 자,
근데 사실은 극화체로 그려도 윤서인 그림 실력으로는 사람을 알아볼 수 있게 그릴 수는 없다.
네, 그것이 핵심입니다.
어, 예.
감사합니다. 네.
건국대 학점 몇 점이 나온 거죠?
<laughs> 겨우겨우 졸업했다니까.
어.
자, 이것으로 누추한 곳에서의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어떻게 좀 호기심이 해결이 됐나요? 나도 이렇게 좋은 장비에서 방송하고 싶어. 나는 폰으로 찍는데 이게 뭐야? 막 진짜 좋아 여기. 여러분들이 좀 어, 구독도 많이 해주시고 그래야 저도 이렇게 좋은 환경에서 방송을 할 수 있겠죠? 그러면 구독과 좀 좋아요를 어? 알아서들 좀 마치겠습니다.